아, 여기 방금 청소기 새우젓은 바다
어?
달라 하기가 좀 그렇더라고.
맞아, 여기 view가 진짜 와우! View가 장난 아니에요. 우선 요런. 아, 날씨가 너무 흐려서 아쉽다. <gasps> 대박이다. 다들 밥 안 먹고 사진 찍고 있네. <laughs> 여러분들 view가 장난 아니에요, 진짜 여기. 보여드릴게요. 짠, 짠. <gasps> 대박. <gasps> 여러분들 저는 여기 휴게소 뒤편으로 내려왔거든요. 근데 여기는 진짜 동해 지나가시는 분들은 무조건 동해 휴게소는 오셔야 합니다. 오늘 날씨가 좀만 더 좋았으면 좋겠는데 아쉽게도 그렇진 못하지만 이렇게 내일 해 뜨는 시각을 이렇게 알려주시는구나. 어, 되게 좋다. 재밌네.
여기잖아, 네가 가고 싶은 거.
맞아. 여기야.
네 개와 묵호.
맞아. 네 개와 먹고. 저 view 진짜 예뻐. 저기 봐, 저 열린다고 생각해봐. 저 바다.
여기 엄마 무슨 음 무슨 뭐 뭐 달려 있어가지고.
그때 우리 여기 왔었어. 저기 예뻤었잖아. 어, 저쪽에도 있었어. 거기 뭐 약간 엄마 묵호 야시장. 여기에 저희가 서울에 있을 때도 배달을 시켜 먹었던 새우강정, 코다리강정 집이 있거든요. 거기를 오늘 직접 픽업하러 왔습니다. 가보시죠.
근데 문 열었어? 와, 오빠. <laughs> 얘 진짜 이거 목욕탕 봐. 가마솥 예, 옛강정. 항상 배달로만 시켜 먹었던 데라 처음 찾아가 봅니다. 여기 죄송한데 가마솥 닭강정? 가마솥 옛강정 여기네. 여기입니다, 여러분들. 진짜 맛있어요.
중문식 돼지
오. <laughs>
깡정 중 하나씩 우리가 먹을 걸 시킬까?
고기는 다 저기다 닭이잖아.
음.
그게 엄마 이만 오천 원이야. 양이 많을 수밖에 없지 않나?
그때처럼 맛이 없는 거 안 같다.
새우, 새우 찍어줘. 와, 이거 새우가 통째로.
음, 음.
머리가 있어. 그냥 머리야.
그냥 머리에 깨물어 먹으면 돼, 성나.
음, 재밌네. 이게 깡구다리인가?
응, 응, 봤어.
음. 난 새우가 제일 맛있는 것 같다.
아, 그래?
오빠는? 저 오뚜기 칼국수 엄청 유명하지 않냐? 맛있어. 일 년 전에 우리 가족여행을 온 데를 다시 오는 거잖아.
이제 내년에는 음. 울진 더 밑으로 해서 묵호부터 울진 들리고.
재밌네. 우리 작년에 여기 묵호가 너무 좋았, 좋았어서 그래. 기억. 여러분들 지금 여기 그림에 이제 울진의 명소들을 이렇게 그려놓은 것 같아요. 뭐가 있는지 한 번씩 볼게요. 자, 여러분들 저는 지금 짠, 죽변 해안 스카이레일을 타러 왔는데요. 해변가에 있는 열차는 꼭 한 번씩 탈 수 있으면 타야겠죠? 자, 그럼 지금 바로 타러 들어가 볼게요. 갑시다! 표를 끊었고 이제 삼 층으로 올라가서 볼게요.
오, 바다가 보이고. 저는 예전에 부산 캡슐 열차? 어, 부산에서 탔었는데 울진에는 와서 처음 타보는 거라 아마 느낌은 비슷하지 않을까요? 음, 파도 치는 거 봐. 오, 대박. 자, 그럼 오, 이제 빨리 타러 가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 짜잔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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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아줌마도 그때 찍은 거 아니야?
조금 있으면 네.
좋네.
내일 또 와도 되겠다. 날 맑으면.
그래서 뭐 어쩐지는 뭐 없었어.
어, 물 진짜 맑다. 우와. 와, 물 진짜 맑아. 원래 이렇게 맑아? 여러분들 울진 바다를 제대로 느끼고 싶으신 분들, 그리고 편안하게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아주 추천입니다. 추천!
엄마가 이거 이 양말을 엄마 거라고 했구나. 갬성 커피.
갬성 커피. 커피 한 잔 할래요?
말해요.
<laughs>
아, 이걸 이렇게 돌리는.
오, 이렇게 도네.
무서워.
와, 이렇게 도네.
아, 그러면 이해가 되지.
돌아가는 길입니다. 근데 이런 해변 열차 같은 경우는 여기 또 오면 탈 것 같지 않아? 엄마 어때?
커피 한 잔 사들고 들어왔으면 진짜 좋았어.
그지, 맞아, 맞아. 안녕. 다 왔습니다, 여러분. 한 몇 분 걸렸냐?
삼십 분, 삼십오 분.
삼, 삼십오 분, 왕복이 한 삼십오 분 정도 걸리네요. 도착. 오케이. 끝. 와우, 삼십오 분 동안 가족들과 함께 오순도순 얘기하면서 아주 행복한 시간 보냈습니다.
이 테이블도 되게 엄마 예스럽지 않아? 응. 허영만 식객이랑 그 생활의 달인 나오자는 거야, 여기랑. 이게 비빔 짬뽕. 잘라줬네. 어, 잘라줘.
아, 뭐 너무 조사지 마.
짬뽕 느낌보다는 엄마가 해준 오징어 볶음에 소면 넣은 거 있잖아. 오징어 볶음면 맛이 더 있는 것 같아. 막 오징어 볶음 맛 나지 않아? 근데 오징어가 많이 들어갔네. 알겠어. 왜 이렇게 뜨거워? 오빠 고춧가루 안 넣어?
좀 먹어볼까?
나 짜장면보다 이게 맛있네. 맛있다. 여긴 아니야?
나 진짜.